이뻐라.
아이고.
우리 뽀송이도 순둥한데.
어머나, 첫째도 순둥이고 둘째도 순둥이네 이제.
예.
아이고, 품에 쏙 안겼네.
<laughs>
응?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순둥하네, 진짜.
<laughs> 그러니까요.
탐색해봐. 탐색해봐.
아이고.
어, 어떡해. 아, 너무 말랐다.
어.
아이고, 예뻐라. 이게 핸드폰을 보면은 이렇게 따라다니다. 아까 전에 내가 아까 저기 했어.
그니까 얘는 분명히 유기한 애야.
내가 비디오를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찍으라고 이렇게 했거든?
응.
근데
아이고 이뻐라.
애기? 오늘 발톱이 조금 아프다. 아, 입양을 보내면은 예뻐서 금방 갈 거는 같은데, 그동안 어떡하지?
그러니까.
임보대로 구해야 되는 거야, 가면은. 아이고, 따가라. 아이고, 따가라.
어휴, 노란색이 잘 어울리네. 철이야. 어이구, 노근노근하구만. <laughs> 골고. 철아, 철이, 철아. 아이고, 졸려. 사진빨도 너무 좋아요.
사진 잘 나요. 응.
응.
이렇게 좋을까?
<laughs>
아이고. 어머. 응?
아이고. <laughs> 누나들이 아주 제대로 놀아주네.
아이고 아이고.
철아, 철아. <laughs> 아이고, 졸려. 철아, 엄마한테 가자. 우리 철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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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자. 응?
일로 와.
응? 엄마한테 가보세요, 우리 철이. 응? <laughs> 응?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이뻐라.
이리 나와보세요.
손 쳐봐. 손 쳐봐, 엄마.
<laughs>
<laughs>
냄새 맡느라고. <laughs> 오, 이제 나올 거야? 어, 나올 거야? 어?
철아, 일로 와.
이리 나와보세요.
이뻐라.
아이고.
우리 뽀송이도 순둥한데.
어머나, 첫째도 순둥이고 둘째도 순둥이네, 이제.
예.
아이고, 품에 쏙 안겼네.
<laughs>
응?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순둥하네, 진짜.
<laughs> 그러니까요.
탐색해봐. 탐색해봐.
<laughs>
어디야?
응? 어이구, 세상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해줘.
<laughs> 응?
우리 뽀송이도 좀 날씬해.
그렇게 적응 잘하는 애 보셨어요? 숨기 바쁠 텐데 새로운 집에 가면.
근데 얘 저기 뭐야, 또 수술도 해줘야 되네. 지금 언제 해야 돼요?
중성화 수술도 지금 전혀 경계하지를 않네, 세상에.
식빵 굽는 거야?
<laughs> 이렇게 또 가까운 데로 입양을 가서 보고 싶을 때 또 언제든 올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응.
<laughs> 화장실도 탐색하고 우리 철이. 냄새 아주 심오하게 맡고 있네. 너무너무 순둥순둥이죠.
응. 치즈야. 치즈야.
<laughs>
아이고, 순둥아. 순둥이라.
아이고 좋아. 우리 치즈. 아이고 좋아.
놀래도 눈 쳐다보고.
아이고 좋아.
얘 털 세우는데?
긴장 중.
둘 다 너무 저긴데? 헐, 눈빛이 왜 그래? 얼음땡 됐어.
치즈!
뭐래?
<laughs> 이게 지금 누구 소리예요?
치즈.
치즈가 그러는 거야? 어머나.
왜 거기서는 안 그랬다면 여기서는 왜 그 여자라 그런가? 남자라 그런가?
조금 큰 고양이라고 그런갑다. 큰 고양이라고 그래서인가 봐요. 괜찮아. 형아야, 형아.
원래 격리 기간 좀 줘야 되는데.
예. 응, 괜찮아. 괜찮아. 어휴, 괜찮아. 잘했어? 응?
치즈.
우리 치즈. 잘 있어. 또 보러 올게. <laughs> 형아랑 잘 지내. 응? 뽀송이 형아랑 잘 지내자. 응? 아이고, 이뻐.
치즈야.
<laughs> 아이고.
인사하러 나오는 거야?
그니까요. 인사도 잘해요. <laughs> 응?
치즈.
뽀송아.
보통 놀랬어. 지금 놀란 눈이야.
우리 뽀송이. 우리 철이 잘 부탁해. 우리 뽀송아.
치즈.
아이고, 이렇게 착하게 생겼네. 응? 어쩜 이렇게 순둥순둥할까요? 아이고, 너무 이쁘다.